와, 엄청난 토란이 이게 열려 있습니다. 와, 타조할 만큼 큰 토란인 것 같습니다. 이야, 저희 주먹만한 토란이죠. 이렇게 큰 씨를 심어서 재배했습니다. 이 종근도 아주 크죠. 와, 진짜 머리통만큼 크네요. 오이샤. 이렇게 큰 토란 봐보신 적이 있나요? 야, 이게 또 보십시오. 엄청나게, 엄청나게 크지 않습니까? 야, 야, 갑자기 눈이 내리는군요. 이야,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첫눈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와, 갑자기 날씨가 추워졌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요. 특히 코로나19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엊그저께 핀 마이크를 샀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핀 마이크입니다. fowerdewise. 엄청나게 잘 샀다고 생각이 듭니다. 바람이 이쪽으로 불고 있기 때문에 살짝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람 소리가 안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제가 나름 영화배우 출신입니다. 예전에 그 촬영 현장에서 제가 붐대도 잡아본 경험이 있습니다. 영화 촬영지에서는 지향성 마이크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딱 붐 털 달린 마이크 긴 거 보신 적 있죠? 이렇게 딱 해서 배우들이 말하는 쪽을 딱 초지향, 배우가 말하는 소리만 들어갑니다. 이렇게 딱 이쪽 사람이 말할 땐 이쪽, 저쪽 사람이 이야기할 땐 또 저렇게 딱 왔다 갔다 하면서 아주 힘듭니다. 팔이 엄청나게 아픈데 음향 감독님들은 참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이 마이크는 왜 잘 샀는지는 나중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아니, 지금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를 나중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큰 토란을 수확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꿀팁 몇 가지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랑을 크게 만드십시오. 크게 크게 만들어 주십시오. 한 80cm, 90cm, 높이는 30cm. 그 이유는 이렇게 토란이 크게 자라기 때문입니다. 흙이 모자라면 이렇게 토란이 이렇게 크게 자라야 되는데 흙이 없으면 자랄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딱 쪼그라들어서. 그리고 이렇게 토란하고 토란 사이는 45cm 이상으로 50cm 정도, 45cm에서 50cm 정도로, 키도 크게 크고 그리고 잎도 크게 크기 때문에 널찍널찍하게 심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만약 텃밭에서 심으신다면 한쪽 구석에 심어 주십시오. 다른 작물에 피해가 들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키도 크고 잎도 크기 때문에. 그리고 아주 중요한 꿀팁 하나 더. 한 90g, 씨가 90g 정도 이상 되는 걸로 심어 주십시오. 크면 클수록 좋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마이크 이야기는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서 다시 한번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이 핀 마이크죠. 이렇게 이거는 스마트폰이나 DSLR에 끼워서 사용하는 겁니다. 지금 아주 춥지만 조금 참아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이게 상자입니다. 이 안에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마음에 들었는지. 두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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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구. 짜잔! 마이크, 연장선, 그 다음 이거 뭔가 많이 나오죠? 이렇게 이게 연장선 하나, 똑같은 거 연장선 둘. 이거는 하나의 스마트폰에서 핀마이크 두 개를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거, 요거 보이시죠? 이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PC나 DSLR 카메라에서 사용할 수 있는 변환 잭이죠. 이거. 그리고 여기 스폰지 두 개가 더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파우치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핀마이크 아까 제가 사용했었던 거 하나 더 있습니다. 와, 제가 2000엔 주고 산 건데 뭔가 대박난 느낌입니다. 아주 구성품이 많죠. 그게 첫 번째로 제가 잘 샀다고 생각 든 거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보니까 한 몇 년을 써도 선이 끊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튼튼함, 그런 게 느껴졌습니다. 세 번째로는 제가 사용해서 들어보니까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2000엔 주고 이렇게 득템을 한 그런 기분, 여러분도 한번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뭔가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십시오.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눈이 와서 춥지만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